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화시스템 종목 살펴볼 텐데요. 자, 한화시스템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모멘텀은 사실 지금 굉장히 강한 모멘텀이에요. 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는 주도주를 잡아야 되고 주도주 하나만 잘 잡아도 사실 수백 프로 이상의 수익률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도주가 되기 위해선 항상 자, 조건이 필요하죠. 평범한 재료로는 불가능합니다. 확실하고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되고 명분과 그 모멘텀이 필요해요. 세계 최초의 기술력 그리고 독보적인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재료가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상용화가 되어야 합니다. 한화시스템은 그 명분을 이미 좀 갖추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는 지금 당장 나와 있는 이 60조짜리 잠수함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수주가 마지막 국면으로 들어갔고요. 사실상 우리나라로 이제 저울질이 완료가 된 것으로 지금 상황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캐나다 총리가 직접 거제 조선소를 방문해서 장보고 3 배치 2의 실물을 확인하고 돌아갔습니다. 아주 만족하고 귀국을 했고, 자, 귀국한 이후에 최종 서명에 대해서 이제 대통령께 보고를 하겠다라고 하고 지금 이야기 돌아갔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 영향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한화가 내세운 세계 최고의 자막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이 장보고 3와 배치 2, 그리고 중요한 건 잠수함 선체뿐만 아니라 지금 한화에서 밀고 있는 이 전투체계 시스템, 적을 탐지하고 교전 판단을 내리고 무장을 통제하는 잠수함의 이 두뇌 시스템을 한화 시스템이 공급하고 있고, 지금 이것을 무기로 지금 수주전에 총력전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규모로만 따져도 이 시스템적인 부분에 대한 금액이 신조 금액의 10에서 20% 가까운 금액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60조에서 6조에서 10조 이상의 그런 수주 금액을 한화 시스템이 차지할 것으로 현재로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번 캐나다 사업이 단순한 수주전이 아닌 게 북미랑 나토 쪽 시장에 우리나라 잠수함이 진입하는 첫 사례가 될 거고, 한화 시스템의 이 전투체계 시스템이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재료는 바로 이 핵잠수함 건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승인했죠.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을 했고요. 한화 시스템한테는 사실 전례 없는 기회가 될 겁니다. 이미 필리조선소에서 이제 잠수함을 짓기로 이야기가 끝난 상황이고, 사실 여야 간에 지금 약간 논쟁의 다툼이 있지만 어쨌든 여당이 원하는 그 방향대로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이 수혜가 될 거고요. 특히 한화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다기능 레이더 전투체계를 공급해온 대표 방산 기업이고, 이번 핵잠 승인으로 인해서 해군 첨단화 프로젝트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사실 모멘텀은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주가는 최근에 좀 아쉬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시장 자체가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어요. 코스피 4200까지 돌파하고 나서 지금 3900포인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장이 큰 충격을 받으면서 한화시스템도 고점 돌파를 하지 못하고 약세를 보인 모습이지만, 우리가 중요한 건 이 종목도 중장기 우상향을 계속 보이면서 신고가를 뚫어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엔 상승과 눌림을 반복하면서 계속된 파동이 나오고, 그러면 우리는 그 눌림에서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이 중요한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 반등 주고 다시 시장 반등하면서 저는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올라가는 과정에서 상승 변고점 뚫어내면서 신고가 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한화시스템 목표가는 이미 정리가 끝났습니다. 한화시스템 목표가 관련해서 디테일하게 지금 자료를 좀 받아보실 분들, 타겟을 좀 받으실 분들은요, 지금 저한테 한화시스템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집 발송을 먼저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런 거 타점 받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지금 우리 뉴스 공유해드리고 뭐 시장에 대한 이야기 다 해드리면서 지금 종목, 어떤 종목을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이런 타겟을 다 잡아드려요. 저가 매수해서 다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이고, 지금 그 전략은 계속적으로 적중을 하면서 지금 역대급 수익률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 9월달부터 10월달 진행됐었던 종목들의 흐름 체크를 해보시면 거의 대부분 종목이 수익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지금 매일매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추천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주 받아보시고, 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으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을 매일 받아볼 수 있으며 이미 역대급 적중률과 수익률로 증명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2차전지, 바이오, 로봇, 조선, 원전주 등 시장의 주도주를 정확한 타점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시장 분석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식시장에서 그야말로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고 싶다. 저는 반드시 세계 최초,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진 종목을 찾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과거 이렇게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았었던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그리고 과거에는 에코프로 같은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세계 최초라는 이 타이틀이 만들어낸 성과고요. 우리는 그런 기업을 상승 초입에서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고 이미 이 종목 또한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겹치게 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누가 먼저 이 종목을 선점할 것인가 라는 것이고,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 절대로 느긋하게 기다리지 않아요. 정보와 데이터로 타이밍을 잡고 누구보다 빠르게 실행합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5년에서 10년 사이 나올 만한 빅재료라고 보셔도 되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이 도전을 해야 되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코스피는 4천을 돌파했어요. 그리고 이제 5천, 길게는 7천까지도 전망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지수 잠깐 조정 나왔다고 주식을 다 팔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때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 저는 단돈 100만원 투자가 여러분들 수천만 원, 그리고 어느 순간에 수억 원대의 계좌도 될 수 있다고 봐요. 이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 이 기업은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역사 자체를 바꿔놓은 기업이죠. 세계 1위 항암제 머크의 키트루다 SC, 이 약이 미국 FDA의 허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알테오젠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그야말로 깜짝 놀랐죠. 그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피하주사 항암제 기술, 그걸 한국 기업이 최초로 성공시킨 겁니다. 그 결과 알테오젠의 주가는 최초 기술 수출 성사 이후 1500%에 달하는 폭등 랠리를 보였습니다. 한국 기술이 세계 제약 패러다임을 바꾼 사건으로 세상에 알테오젠이라는 이름을 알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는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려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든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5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무려 4만 프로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 프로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그에 걸맞는 보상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걸 이미 증명을 다 해냈습니다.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딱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고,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됐고요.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겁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춘 그런 기업을 매집해야 합니다.